안녕하세요. 59초 만에 끝내는 유튜브 실시간 방송입니다. OBS 검색, 윈도우용으로 다운로드 받습니다. 소스 목록에서 가운데 윈도우 캡처를 클릭해서 화면을 열어줍니다. 저는 엔트리를 가르쳐 보려 합니다. 선생님이 보여야 하니 비디오 캡처 장치를 클릭해서 웹캠 화면도 열어줍니다. 부끄럽네요. 사이즈 조정 및 배치해 주시고요. 선생님 목소리도 들어가야 하니 오디오 입력 캡처를 클릭합니다. 본인 PC 마이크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유튜브로 들어가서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클릭합니다. 스트림 예약을 클릭하고 제목, 공개 범위, 예약 시간을 선택하시고 스트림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예약이 되었고요. 클릭해서 스트림 키라는 암호를 복사합니다. OBS 설정에서 방송 탭을 클릭하고 스트림 키를 넣어줍니다. 방송 시작을 누르고 유튜브에서 시작을 누르시면 끝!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